궁궐 깊은 곳에서 저주굿이 발각됐습니다. 무당이 왕후의 이름이 적힌 인형에 침을 꽂고 있었고 그 옆엔 중전 장씨가 서 있었습니다. 저주의 대상은 폐위된 전 왕후 민씨였습니다. 1670년대 숙종의 궁궐은 두 여인을 중심으로 한 권력 다툼의 무대였습니다. 5년 전 인현왕후 민씨는 하루아침에 왕후 자리에서 쫓겨나 궁밖 사가로 내쳐졌습니다. 장희빈이 왕자를 낳자 남인들이 민씨 폐위를 주도했고 서인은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그 자리를 차지한 장씨는 중전에 올라 권력의 정점에 섰습니다. 하지만 저주굿 하나가 모든 판을 뒤집어 버렸습니다. 장희빈은 중전 자리에서 끌려 내려왔고 쫓겨났던 민씨가 다시 왕후로 복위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 장희빈에게는 사약이 내려졌습니다. 폐위와 복위, 저주와 사약으로 얼룩진 이 사건의 본질은 두 여인의 질투가 아니었습니다. 서인과 남인이라는 당파가 여인들을 앞세워 권력을 빼앗고 빼앗긴 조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정치 스캔들이었습니다. 숙종이 조선의 왕위에 오른 건 1680년, 그의 나이 겨우 14살 때였습니다. 어린 왕을 둘러싼 조정은 서인과 남인이라는 두 당파로 나뉘어 팽팽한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서인은 송시열을 중심으로 한 노론과 윤증의 소론으로 갈라져 있었지만 남인과 맞서는 데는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남인은 허적이 이끌고 있었고 기회만 오면 서인을 몰아낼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숙종이 21살이 되던 해 왕실은 왕비 간택을 시작했습니다. 서인들이 적극 추천한 안동 김씨는 혼례 직전 급서했고 이듬해 여흥민씨 집안의 딸이 최종 낙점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바로 훗날 파란만장한 운명을 겪게 될 인현왕후 민씨였습니다. 숙종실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왕후 민씨는 용모가 단정하고 성품이 온화하여 중궁의 덕을 갖추었다. 민씨는 명문가 출신으로 조정 대신들, 특히 서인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혼례는 성대하게 치러졌고 백성들도 덕망 있는 왕후를 맞이했다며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궁궐 한편에는 이미 숙종의 마음을 사로잡은 다른 여인이 있었습니다. 후궁 장씨, 역관 출신 중인 집안의 딸로 총명하고 매력적인 여인이었습니다. 장씨는 궁녀로 들어와 숙종의 눈에 띄었고 민씨가 중전이 된 뒤에도 왕의 총애는 오히려 더 깊어졌습니다. 승정원 일기는 당시 상황을 조심스럽게 전합니다. 상께서 장씨의 처소에 자주 드시니 중전께서 근심이 깊으시다. 문제는 단순한 총애가 아니었습니다. 장씨의 뒤에는 남인 세력이 있었고 그들은 이 여인을 통해 권력을 잡으려 했습니다. 궁중의 사랑은 어느새 서인과 남인의 권력투쟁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1688년 궁궐이 들썩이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후궁 장씨가 왕자를 낳은 것입니다. 숙종은 크게 기뻐하며 3일 동안 잔치를 베풀었지만 중전 민씨는 여전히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남인들이 놓칠 리 없었습니다. 남인의 영수 허적과 그의 아들 허견은 왕자를 낳은 장씨를 왕비로 만들고 민씨를 폐위시킬 계획을 세웠습니다. 남인들의 주장은 왕통을 이을 아들을 낳은 장씨가 중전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서인들은 왕후 민씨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저항했습니다. 송시열을 비롯한 서인 대신들은 왕후 폐위는 나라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라며 강하게 반대했지만 숙종의 마음은 이미 기울어 있었습니다. 1689년 4월 남인들의 계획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숙종실록은 그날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임금께서 중전 민씨의 폐출을 명하시니 조정이 발칵 뒤집혔다. 서인들은 통곡하며 명을 거두어 달라 애원했지만 왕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민씨는 하루아침에 왕후 자리에서 쫓겨나 한양 서쪽의 작은 사가로 내쳐졌습니다. 궁궐을 나서는 민씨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그녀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은 거리에 나와 통곡하며 왕후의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이미 대세는 기울어 있었습니다. 장씨는 새 중전으로 책봉되었고 바로 장희빈의 탄생이었습니다. 남인들은 일제히 조정의 요직을 차지했고 서인들은 유배되거나 파직당했습니다. 송시열은 제주도로 유배를 떠났고 수많은 노론 대신들이 관직을 잃었습니다. 조선의 권력 판도가 완전히 뒤집힌 순간이었고 남인들은 이 사건을 기사환국이라 불렀습니다. 폐위된 민씨는 궁 밖의 사가에서 조용히 지내며 매일 새벽 불공을 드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복위를 바라지 않았고 다만 나라가 평안하기만을 기도했습니다. 한편 중전이 된 장희빈은 권력의 정점에서 조정을 휘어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오라비 장희재는 벼슬이 치솟았고 남인들은 장희빈을 등에 업고 조정을 마음대로 주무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숙종의 마음속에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장희빈의 오만함이 눈에 거슬렸고 남인들의 전횡이 도를 넘어서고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폐위된 민씨에 대한 그리움이 깊어졌습니다. 이때 궁궐에 새로운 여인이 등장했습니다. 숙원 최씨, 훗날 영조의 어머니가 되는 숙빈 최씨였습니다. 최씨는 조용하고 신중한 성품으로 숙종의 마음을 조금씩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장희빈처럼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오히려 숙종이 폐비 민씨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숙종은 최씨와의 대화를 통해 자신의 결정이 잘못되었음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1693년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장희빈의 오라비 장희재가 역모에 연루되었다는 고발이 들어왔고 남인들의 부패와 비리도 속속 드러났습니다. 숙종은 곧 결단을 내렸습니다. 1694년 숙종은 전격적으로 남인을 몰아내고 서인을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갑술환국이었습니다. 숙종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임금께서 남인의 죄를 묻고 서인을 복권시키시니 조정의 판도가 하루아침에 바뀌었다. 남인들은 모두 파직되고 유배됐으며 장희빈은 중전 자리에서 끌려 내려와 후궁으로 강등되었습니다.
그리고 숙종은 마침내 폐비 민씨의 복위를 명했습니다. 백성들은 거리로 쏟아져 나와 환호했고 5년 만에 정의가 돌아왔다며 기뻐했습니다. 민씨는 다시 궁궐로 돌아왔지만 그녀의 얼굴엔 기쁨보다 깊은 슬픔이 어려 있었습니다. 인현왕후가 복위되었지만 궁궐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은 후궁으로 강등되었음에도 여전히 자신의 아들이 세자라는 사실만은 지키려 했습니다. 그녀의 아들은 훗날 경종이 되는 왕자였고 장희빈은 이 아들을 통해 언젠가 권력을 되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1669년 숙빈 최씨가 또 다른 왕자를 낳았습니다. 바로 훗날 영조가 되는 연잉군이었습니다. 세자 자리를 지키려는 집착은 곧 위험한 생각으로 바뀌었습니다. 만약 최씨의 아들이 세자가 된다면 자신의 아들은 왕위에서 밀려날 수 있었습니다. 1671년 궁궐에 충격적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장희빈이 무당을 불러 인현왕후를 저주하는 굿을 올렸다는 것입니다. 조사는 신중하게 진행되었고 증거와 증언이 잇따라 드러났습니다. 장희빈의 처소에서 인현왕후의 이름이 적힌 인형이 발견되었고 그 인형에는 침이 꽂혀 있었습니다. 숙종은 분노했지만 아들의 어머니가 그런 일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차마 믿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증거는 명확했고 조정 대신들은 엄벌을 요구했습니다. 숙종은 고민 끝에 장희빈을 궁 밖으로 내쫓았지만 아직 사약을 내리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듬해인 1672년 더 큰 비극이 찾아왔습니다. 복위한 지 불과 3년 만에 인현왕후 민씨가 갑자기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민씨의 나이 겨우 32이었습니다. 숙종은 며칠 동안 정사를 돌보지 않고 슬픔에 잠겼습니다. 백성들도 덕망 높던 왕후의 죽음을 애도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조정에서는 장희빈의 저주가 왕후를 죽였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저주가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요? 인현왕후의 죽음 이후 조정에서는 장희빈을 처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세졌습니다. 서인 대신들은 저주로 왕후를 해친 죄가 명백하다며 사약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숙종은 쉽게 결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은 세자의 어머니였고 그녀를 죽이는 것은 곧 아들에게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기는 일이었습니다. 숙종은 밤마다 고민에 시달렸고 신하들의 압박은 날로 강해졌습니다. 연려실 기술은 당시 상황을 이렇게 전합니다. 대신들이 연일 장씨의 죄를 논하며 엄벌을 청하니 임금께서 괴로워하셨다. 결국 1671년 10월 숙종은 최종 결단을 내렸습니다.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리라는 명이 떨어졌습니다. 사약을 받은 장희빈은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것이 정적들의 음모라고 외쳤지만 이미 결정은 내려진 뒤였습니다. 장희빈은 사약을 마시며 마지막까지 세자를 걱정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녀의 나이 42이었습니다. 장희빈의 죽음으로 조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궁중 스캔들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남긴 상처는 깊었습니다. 세자윤은 어머니를 잃고 깊은 트라우마에 빠졌고, 이는 훗날 경종으로 즉위한 뒤에도 그를 괴롭혔습니다. 숙빈 최씨의 아들 연잉군과의 관계도 평생 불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숙종은 만년에 자신의 결정들을 돌아보며 깊은 회한에 빠졌습니다. 사랑했던 두 여인을 모두 잃었고 그 과정에서 조선의 정치는 극심한 혼란을 겪었습니다. 연려실 기술은 숙종의 말년을 이렇게 전합니다. 임금께서 민씨와 장씨를 생각하시며 탄식하시기를 내가 어찌 이리 많은 사람을 아프게 했는가 하셨다. 인현왕후의 능은 서오릉에 자리 잡았고 숙종은 생전에 그곳을 자주 찾았다고 합니다. 그는 능 앞에서 혼자 오래 서 있곤 했고 신하들도 감히 말을 걸지 못했습니다. 장희빈은 죽어서도 왕후의 예우를 받지 못했고 초라한 묘에 묻혔습니다. 인현왕후와 장희빈의 비극은 단순한 궁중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조선 후기 당파 정치의 폐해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권력 투쟁이었습니다. 서인과 남인은 각각 민씨와 장씨를 앞세워 상대 당파를 완전히 제거하려 했습니다. 왕후의 자리는 단순히 한 여인의 지위가 아니라 어느 당파가 조정을 장악하느냐를 결정하는 핵심 권력이었습니다. 그 지위는 사랑이 아닌 정치의 상징이었습니다. 기사환국과 갑술환국을 거치며 수많은 신하들이 목숨을 잃거나 유배를 당했습니다. 송시열은 제주도 유배 중에 사사되었고 남인의 영수허적도 역모 혐의로 처형당했습니다. 당파 간 보복은 끝이 없었고 조선의 정치는 극심한 혼란에 빠졌습니다. 숙종은 강력한 왕권을 추구했지만 결과적으로 당파를 이용하는 과정에서 스스로도 휘둘렸습니다. 그는 당파의 균형을 맞추려 했지만 오히려 더 극심한 대립을 불러왔습니다. 왕의 사랑이 정치적 도구가 되었고 여인들은 당파의 앞잡이로 이용당했습니다. 민씨는 덕망 있는 왕후였지만 서인의 정치적 상징이었고 장희빈은 총명한 여인이었지만 남인의 권력욕에 희생되었습니다. 두 여인 모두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당파의 도구가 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조선 후기 왕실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경종은 어머니를 잃은 트라우마로 평생 의심과 불안에 시달렸고 영조와의 관계는 늘 긴장 상태였습니다. 경종 사후 영조가 즉위했지만 그의 정통성에 대한 의문은 끊임없이 제기되었습니다. 노론과 소론의 대립은 더욱 격화되었고 이는 사도세자의 비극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당파 싸움은 왜 이렇게 끝없이 반복되었을까요? 1689년부터 1671년까지 조선의 궁궐은 폐위와 복위, 저주와 사약으로 얼룩졌습니다. 인현왕후 민씨는 덕망 있는 왕후였지만 당파의 희생양이 되어 궁 밖으로 쫓겨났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장희빈은 총명하고 야심찬 여인이었지만 권력의 정점에 올랐다가 저주의 죄로 사약을 받았습니다. 결국 그들의 결말은 달랐지만 본질은 같았습니다. 서인과 남인의 권력 투쟁 속에서 이용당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숙종은 강력한 왕권을 추구했지만 사랑했던 두 여인을 모두 잃었고 조선의 정치는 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그의 선택들은 당파 정치의 폐해를 극복하기는커녕 오히려 더 깊은 골을 만들었습니다. 이 사건이 남긴 상처는 경종과 영조 시대로 이어졌고 사도세자의 비극까지 연결되며 조선 후기 정치를 뒤흔들었습니다. 인현왕후와 장희빈의 이야기는 조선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궁중 스캔들로 기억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진짜 주인공은 두 여인이 아니라 그들을 이용한 당파와 그 속에서 방황한 왕이었습니다. 사랑은 정치의 도구가 되었고 여인들의 삶은 권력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궁궐의 화려함 뒤에는 이렇게 차가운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인현왕후의 능은 지금도 서오릉에 조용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평생 바랐던 것은 권력이 아니라 평온한 나라였을 것입니다. 장희빈의 묘는 초라하게 남아있지만 그녀 역시 시대의 희생자였습니다. 역사는 이 두 여인을 통해 묻습니다. 권력을 위해 사람을 희생시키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당파의 이익이 나라의 안위보다 중요한 것인지를요. 조선의 궁궐은 아름다웠지만 그 안에서 벌어진 일들은 결코 아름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겠습니까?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